같이 할래 이거. 탑이야. 현아 하지 마봐. 현아 조금만 비켜줘. 하지 마. 하지 마봐 현아.
에이, 여기다 놨지, 여기다.
이거 리니 거 이불이지 엄마.
아이고, 우리 꼬물이 움직인다. 꼬물이 움직여라.
꼬물이 움직여라. 이렇게 움직여라.
꼬물꼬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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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힘들어, 가기가. 어휴, 아유.
엄마 왜 갈 때 왜 엄마 왜 갈 때 왜 머리를 땅에 박고 가 이렇게?
아유. 잘 안 되니까. 아이고. 응.
이렇게 가. 나 같이 할게.
아유, 아이고, 힘들어.
이렇게 하고
아이고, 힘들어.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응.
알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머리를 땅에 박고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거 이렇게 하고 무릎으로 가. 무릎을 이렇게 이렇게 하고 구부린 다음에 무릎으로 이렇게 가.
배로 가는 거야, 아가는.
말고
아가는 배로 간다고.
배로 간다고?
응.
배로 가면 이렇게 배로 가면 더 힘들겠는데?
아이고, 힘들어.
엄마 배로 가면 엄마 나도 안 되는데?
진서, 리나. 아이고, 힘들어. 아유.
난 되긴 하는데 잘하는데. 그럼 리니도 힘들겠네.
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너무 잘하는데.
박수 좀 쳐봐. 오라고.
리나 이리 와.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응. 빨리 오세요, 리나. 막 오고 싶지. 응.
리나 와 빨리 와. 아 내가 가줘야겠네. 내가 가게 해줘야겠네. 오고 있다.
아유.
왔다. 왔다 여기로 엄마. 리나 여기로.
아, 아.
아고, 아고.
리니 잘하고 있어.
리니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리니 여기까지 왔어.
맞아요, 네가 저랬잖아.
여기까지 왔다니까?
아이고.
우리 니 조금 앞으로 갔는데?
진짜?
어.
너가 했지? 아니야. 너가 했지.
앞으로 간다. 다리를 구부려.
하지 마.
이렇게 다리를 구부리고 이렇게 발사해. 이렇게 구부리라. 그리고 이렇게 배를 이렇게 구부려.
진짜 좀 똑바로 누워놔봐. 이제 힘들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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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앞으로 갔어, 앞으로 갔어. 한번 봤지, 엄마. 한번 봤지?
어, 똑바로 좀 눕혀줘봐, 이제. 아유, 좀 쉬어야겠지, 쉬어야지. 어휴, 아유, 아유. <laughs> 조금 쉬자.
아니, 조금만 쉬자.
누연아. 조금만 쉬자.
좀 쉬어야겠다. 좀 쉬어야 돼. 좀 쉬어야 돼. 쉬어야 돼. 쉬어야 돼. 쉬고 한 번 더 해야 돼. 엄마 리니 근데 세상에서 제일 빨리 뒤집는 애기 아니야?
아니야, 더 빨리 뒤집는 애기도 있어.
에?
리나, 좀 쉴까? 조금 쉬고 해. 좀 쉬고. 좀 쉬어. 좀 쉬어.
좀 이렇게
응?
뒤집다가 이렇게 하다가 아, 이제 그만해야겠다.
응?
이렇게 쉬어.
조금 쉬어.
또 하고 싶어? 이렇게 하면 돼.
조금 쉬어.
리나, 밀 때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 거꾸로. 거꾸로 이렇게 하면 돼. 알겠지? 나 조금 쉬면 어때? 나 조금 쉬면 안 돼? 안 쉴 거야? 엄마 리니 안 쉴 거, 엄마 리니 짜증내는데? 안 쉴 건데.